오늘 우리 레위기 4장의 말씀으로 우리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그 이유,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그 이유에 대해서 오늘도 우리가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저번 주에 우리가 말씀을 나누었듯이 예수님의 동정녀 탄생하심과 부활은 예수님의 무슨 신비로움을 나타내기 위해서 하신 것이 아님을 알아야 합니다. 그렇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신 것은 어느 날 갑자기 즉흥적으로 하신 것이 아닙니다. 이미 영원 전부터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그 예정하심을 정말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예정하심은요, 무엇을 하나님이 예정하셨느냐 하면 천지 창조를 하실 것을 예정하셨습니다. 그럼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는 겁니까? 아니지요. 사람을 창조하실 것을 예정하셨습니다. 사람은 왜 창조하셨을까요? 오늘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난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왜 나를 창조하셨을까요? 그것은요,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은요, 절대로 홀로 있는 것 아닙니다. 반드시 상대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사랑하실 대상을 창조하실 것을 이미 예정하셨다는 말씀입니다. 그게 예정입니다. 누구 하나하나를 예정하셨다. 그 말도 맞지요. 왜냐하면은 그 예정하심 속에 나도 있으니까요. 그렇지 않습니까? 이 예정하심에 예외가 되는 사람이 있습니까? 절대로 없습니다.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 예정하심 속에 하나님은 사람을 창조하셨습니다. 또한 나를 창조하셨기 때문에 내가 이 땅에 존재해 있는 겁니다. 그러니 나의 그 존재라는 것이 얼마나 귀한 것인가를 알아야 합니다. 이게 예정입니다. 그런데 사람이 어떻게 했습니까? 그런 하나님을 배반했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당신의 사랑을 배반한 그 사람의 죄를 어떻게 처리하여 주실 것을 이미 영원 전부터 예정하셨습니다. 영원 전부터 계획을 세워놓으셨다고요. 그러면 또 이렇게 묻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니, 뻔히 알면서 왜 사람을 창조하셨고 선악과는 왜 만드셨고 왜 그렇게 하셨느냐고 또 의문을 가집니다. 이게 과연 의문이 되는 겁니까? 모르면 의문이 됩니다. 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만드셨고 그걸 먹는 걸 말리지 않으시고 구원을 예정하시고 왜 하셨느냐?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시되 사랑하시기 위하여 창조하셨기 때문에 사람에게는 뭐가 있습니까? 자유가 있습니다. 자유. 사랑은 강제하는 것이 아니잖아요. 사랑을 강제하면 그건 스토커입니다. 사랑은요, 철저하게 자유가 있습니다. 그런 존재로 사람을 창조하셨다 말씀입니다. 그러니 사람은요, 하나님을 사랑할 수도 있고 하지 않을 수 있는 자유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사람은 하나님을 사랑하였습니다. 에덴 동산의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을 사랑하였습니다. 너무너무나 사랑하였습니다. 하나님과 사람은 완전히 하나였습니다. 하나님 강제하셔서 그렇습니까? 아닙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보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을 입고 있었기 때문에 가능하였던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 무엇이 다가왔습니까? 사람이 하나님과 같이 될 수 있다 라고 하는 사단이 다가왔습니다. 이걸 왜 말리지 않으셨느냐고 그렇게 한다면 하나님은 사람을 사랑하실 대상으로 창조하실 이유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사람은 누구겠습니까? 세상 모든 사람을 예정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정하셨기 때문에 나는 태어난 겁니다. 그리고 구원은 어느 특정한 사람만을 향하여서 예정하신 것이 아닙니다. 세상 모든 사람, 여기 예배되는 사람은 없습니다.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 예정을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으로 세우셨습니다. 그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사람에게 그것을 보여주셨지요. 미리 보여주셨습니다. 그 미리 보기가 뭐라고요? 그게 바로 율법입니다. 율법. 우리가 오늘 말씀을 나누는 이 레위기 4장의 말씀이 바로 그것입니다. 구원을 미리 보는 겁니다. 부활을 미리 보여주시는 겁니다. 이러한 모양으로 이루시겠다라고 하나님께서는 미리 보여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영원한 안식을 주셨습니다. 이게 하나님 예정입니다. 그 예정하심을 이루신 겁니다. 이 예정에 예외가 되는 사람이 있습니까? 누구는 택했기 때문에 구원을 받고 누구는 택하지 않았기 때문에 구원을 받지 못하고 그렇습니까? 하나님을 그래 취급하면 안 됩니다. 예정을 똑바로 알아야 합니다. 자, 이렇게 오늘 여기 보면 제사장 또는 회중 또는 한 개인이 범죄를 저질렀을 때에 그 죄사함을 받기 위해서는 반드시 나를 대신하여 죽을 희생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엄하신 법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사랑이라 하셨습니다. 죽을 수가 없지요. 간음한 여인이 현장에서 잡혔습니다. 예수님께로 끌고 왔습니다. 간음한 자는 돌로 치라 했거든요. 그게 하나님 법입니다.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돌로 쳐 죽여야죠. 그래서 예수님께 이 여인을 끌고 온 유대인들이 묻잖아요. 당신이 이걸 어떻게 해야 되겠는가? 율법에는 반드시 돌로 치라 했다. 예수님이 어떤 선고를 내려야겠습니까? 당연히 율법대로 해야지. 예수님께 무슨 잘못을 물을 수 있겠습니까? 왜 그렇게 하십니까? 할 수 있겠습니까? 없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여인을 돌로 치라 해버리면 어떤 문제가 생기겠습니까? 당신은 사랑, 사랑, 그렇게나 사랑을 말해놓고 하나님의 사랑이 어떠고 저떠고 말해놓고 이 여인을 돌로 치라고 하면 도대체 당신의 사랑은 무엇이냐 하겠죠. 살려 돌아가면 또 뭐라고 하겠습니까? 예수님은 율법을 어기시는 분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 그렇습니다. 저것들을 살려두자니 내가 정한 법을 내가 어기는 것이 되고 그 법대로 반드시 죽게 하면, 죽는다라는 게 뭡니까? 목숨을 이야기하는 거 아닙니다. 우리가 생명이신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에 그 생명이신 하나님을 영원히 만날 수 없는 것을 말합니다. 자, 그렇게 법대로 처리한다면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한 그 사랑은 또 뭐가 되겠습니까? 이걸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속죄 제물, 희생 제물을 준비하라. 여기는 하나님 앞에 죄를 저지른 사람이 뭘 준비합니까? 양이나 소를 준비하지요. 율법의 행함대로 하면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러나 그 어린 양이나 소를 희생 제물로 삼아라고 율법으로 명령하신 분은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 여기 양이나 소, 그 희생 제물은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겁니다. 이게 하나님의 예정하심 속에 있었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 머리에 안수하게 하셨습니다. 안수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이사야 53장에 아주 정확하게 말씀하시죠. 이사야 53장 6절에 분명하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53장 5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입었도다. 어떻게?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아닙니다. 분명히 이렇게 하시게 된 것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바로 53장 6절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언제요? 그 희생 제물의 머리에 안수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그 희생 제물에게 담당을 시키신 겁니다. 그래서 누가 죽습니까? 나를 대신하여 그 희생 제물, 어린 양이나 소가 죽게 된 겁니다. 이걸 하나님께서 예정하셨다라는 말씀입니다. 자, 이제 이 약속하신 이 모습이 요 모양과 모습 그대로 오셔야 할 것 아닙니까? 그렇지요? 그래야 예정하심이 약속이 되고 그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이잖아요. 어떻게 하셨겠습니까? 그게 이제 요한복음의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오후에 또 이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시는 장면을 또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